공무원들이 사용하는 게시판이라고 그럽니다. 거기 보면은 보험팔이 마냥 전입 실적 제출하라고 한다. 그래서 상반기에 실적 잡은 사람을 하반기에 다시 외부로 보내놓고 그 다음 해 상반기에 다시 전입시킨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건 좀 더 문제 같은데 수의계약 업체에다가 위장 전입을 요구한다.
국회 잘못하면 지역구가 사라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통반장들이 자기 아는 사람한테 좀 이사 좀 오너라 하는데,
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야기 편법이다 이 정도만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불법이 나옵니다. 불법이. 위장 전입 시민들에게 돈을 지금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걸 돈을 실제로 주고 받고 하면 저거는 불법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사님, 제가 여기 화장실을 갔다가 오면서 저출산과의 전쟁이라고 써붙은 그 과를 봤거든요.
예,
그 경북이 또 전국 최초로 저출생 극복 본부 이것도 하셨습니다.
예.
그죠? 그 지금 지사님, 우리 경북의 인구가 지금 얼마입니까?
260만입니다, 지금.
260만입니까?
예.
그럼 지금 해마다 지금 줄고 있죠?
많이 줄 때는 4만 명도 줄 거예요.
4만 명.
작년에는 뭐 3만 5천 명 줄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근본적인 대책은 뭐 전입, 전출 이런 것보다도 결국엔 출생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사님께서 이제 저출산과의 전쟁을 선포하시고 또 저출산 극복 본부라는 부서까지 전국 최초로 두신 것은 제가 굉장히 이제 높이 평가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일부 시군에서는 지사님의 이런 노력과 약간 좀 배치되는 그런 행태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PPT 한번 떼보시죠. 지금 여기가 이제 그 공무원들이 사용하는 그런 그 익명 공무원들이 사용하는 게시판이라고 그럽니다. 거기 보면은 여기 보이십니까, 지사님?
예, 예.
예. 보험팔이 마냥 전입 실적 제출하라고 한다.
음.
예. 승진을 앞둔 부서장을 모시는 과도 등달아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죠?
음.
예. 위장 전입은 일반적으로 지인의 집이나 각 행정복지센터 또는 농업기술센터 이런 데 전입신고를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예, 다음. 그래서 상반기에 실적 잡은 사람을 하반기에 다시 외부로 보내놓고 그 다음 해 상반기에 다시 전입시킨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다가 부족해지면은 전입 실적으로 부족해지면은 직원들이 이건 좀 더 문제 같은데 수의계약 업체에다가 위장 전입을 요구한다. 예, 이거는 제 주장이 아니고 공무원들이 자기들이 게시판에 쓴 거를 제가 이렇게 옮겨 온 거거든요. 이거 지사님의 그 어떤 눈물겨운 저출산 극복과의 그 노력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건데 이거 뭐 알고는 계셨습니까 혹시?
이제 저 시에는 10만 명 무너질까 싶어서 그래가 10만 명을 안 무너지게 하려고 저런 대책을 하신 것 같은데, 우리나라 시군들이 인구가 감소되면은 지원금이 줄어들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저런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뭐 그 해당 저 시군 뭐
저는 정책이 아니고 뭐 어떤 편법이죠. 편법이, 예.
편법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끼리 하는 문제가 저는 바람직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바람직하지 않다.
예. 그런데 뭐 대충 저래 어느 시군도 많이 좀 제가 볼 때는 뭐 예.
다 하고 있다. 그럼 지사님 그러면 다 하고 있으면 그냥 지나가실 생각 아니죠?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거를 이제 저도 국회의원 할 때도 저런 걸 많이 느꼈는데 국회의원 그 잘못하면 지역구가 사라지잖아요.
예, 다음 한번 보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통반장들이 자기 아는 사람한테 좀 이사 좀 오너라 하는데 저런 편법을 이제 과감하게 정리할 때가 됐느냐.
예.
그래서 국회의원 수 조정할 때도 꼭 인구만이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 지사님, 지금 뭐 장관들 인사청문회 할 때도 위장 전입 저게 크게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저걸로 곤욕을 치르고 하는데 이게 또 인구 통계는 모든 나라 통계의 근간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저거를 이제 헛수로 하는 건 문제가 있는데다가 거기다 지사님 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야기 편법이다 요 정도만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불법이 나옵니다. 불법이. 위장 전입 시민들에게 돈을 지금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걸 돈을 실제로 주고 받고 하면 저거는 불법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 불법이죠. 예.
그래서 뭐 전입자한테는 전입지원금 20만 원씩 주고 전입 학생들은 기숙사 지원금 주고 생활지원금 뭐 군인들이나 군무원한테 30만 원 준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기숙사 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뭐 불법이라 할 수 없을 겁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데 주소를 안 옮겼기 때문에 옮겨 돌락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그 다음 한번 보시죠. 그리고 또 전입시킨 사람들한테도 현금을 준다. 뭐 살포라고 저는 표현을 저렇게 했겠지만 기관 기업에는 50만 원, 1,000만 원인가요? 개인한테는 한 명당 5만 원을 준다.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지사님 이제 그게 뭐 저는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공무원을 했기 때문에 공무원들 사회에서는 어떤 저런 뭐 실적이나 이런 걸 위해서 하도 이렇게 재촉을 하다 보면 뭐 저런 편법 내지는 이제 불법까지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어떤 경우에는 이제 관행적으로 뭐 다 알면서도 쉬쉬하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지만 지사님 말씀처럼 지금 이제는 이제 저런 구태를 좀 청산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당연히 해야 됩니다. 예.
예, 지금 행정안전부에서 인구전략기획부를 지금 신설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만큼 우리나라에 주어진 이제 절체절명의 과제가 저출산이고, 근데 일부 이제 경북시도에서 아까 보니까 17개입니까? 18개 시군에서 인구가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이제 전입하고 전출하고 하는데, 그렇다 보면은 뭐 아랫돌 빼가지고 윗돌 옮기고 왔다 갔다 하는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사람 숫자를 늘리는 저출생 대책이 저는 가장 필요하다고 보는데, 경북에서는 뭐 저출생 이 극복에 관해서는 어떤 대책을 쓰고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저출생 고령화위원회 2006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실적이 왜 하나도 안 되느냐.
그래서 저출생 고령화위원회가 실질적으로 비상근 조직이고 그 대책이 내라는 게 피부에 와닿지는 않습니다. 지금 여기저기 있는 대책을 이름만 바꿔가지고 했는 게 많기 때문에 원래도 43조가 저출생 대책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23조만 해당이 되고 나머지는 다 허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피부에 와닿는 정책을 하자. 이래서 경상북도가 원래 1월 달에 저출생과 전쟁 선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의원님 저출산이라고 하면 여성들이 우리 책임이냐 이렇기 때문에 저출생과 전쟁하고 그 선포를 해가지고 하는데 저는 피부에 와닿는 정책을 해야 된다. 첫째로 만남이 어렵기 때문에 만남을 주선해주고 요새는 만남도 없습니다. 30 남녀 만남이 거의 힘들어합니다. 만남 주선해주고 결혼하면은 집 문제입니다. 집 문제. 집을 어떻게 해줄 거냐. 그래서 집을 월세를 빌려주고 지원해주고 전세는 이자를 지원해주고 그리고 애기 낳았을 때는 대부분 아파트 살기 때문에 아파트 1층을 우리가 구입해서 거기에서 모든 초등학생까지는 거기에서 다 돌봐주는 그런 제도로 만들었는데 제가 이걸 시범사업으로 해서 성공을 하면은 전국에 확산하면은 지금보다 돈이 덜 들면서도 실질적 혜택이 돌아가는 그걸 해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구태의연한 불법, 편법 좀 건절해 주시고 실효성 있는 출생 출산 대책 좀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거는 당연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